여러분 반갑습니다. 추울 때나 더울 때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 자리를 지키시는 여러분께 경의를 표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국민들이 박수를 보낼 줄로 믿습니다. 한국교회 전체가 여러분의 성의와 노고에 치하드립니다. 저는 간단하게 좀 한 십오 분 이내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결론을 말씀 먼저 드리자면은, 첫째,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석방된 것을 참 축하하면서 이제 다 모든 걸 지나서 대통령직을 이어서 이 년간 잘 다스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가야 될 길이 있습니다. 감옥으로 가게 될 줄로 압니다. 예, 예. 가서 좀 급하게 나오지 말고 한 십 년 푹 썩으면서 수양을 하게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세 번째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 년을 잘 마무리하시고 그 다음 새로운 대통령, 우리 국민의힘 후보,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선거 부정 없이 잘 선거를 치러서 뽑히는 대통령이 다음번에는 통일한국으로까지 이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잘한 것이 두 가지 있다 생각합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물론 잘한 거 못한 거 있겠지만은 가장 잘한 거 두 가지라 생각합니다. 첫째는 한미일 동맹관계를 확실히 세운 것을 아주 잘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예. 두 번째는 지난해 십이월 삼일에 계엄령을 선포한 것이 참 잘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처음에는 긴가민가 해서 요즘 같은 태평시대에 뭔 계엄령인가 그렇게 아주 고개를 갸우뚱하고 왜 그렇게 했을까 별로 처음에는 찬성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탄핵 정국이 이어지면서 하루하루 지나는 동안에 아하, 계엄령을 안 했으면 이 나라가 큰일 날 뻔했구나. 내가 그걸 깨달아 가고 있습니다. 마치 뜨거운 물속의 개구리처럼 이 나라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서서히 서서히 이상한 나라로 변질될 수 있는 위기에 그걸 자각하고 계엄령을 내린 점에 대해서 참 잘한 것이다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나라의 위기의 가장 중요한 첫째가 선거 부정입니다. 여러분, 선거관리위원회를 바짝 들어다가 서해안 바다에 던져버려야 됩니다. 아주 선거관리위원회 골 때리는 사람들입니다. 이번에 다시 이 나라가 바로 서려면은 선거관리위원회부터 뭐 폐지 개혁해서 새롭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 실예를 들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럽니다. 요즘 같은 세상에 선거 부정이 어디에 있냐? 매스컴에서도 그렇게 선동을 하고 그렇게 믿는 시민들이 많습니다. 나는 경기도 동두천에 살고 있습니다. 동두천은 옆에 파주시가 있습니다. 파주시 진동면의 경우에 진동면 투표자 가능수가 백사십사 명인데 실제 투표했는 사람은 백이십삼 명이랬습니다. 그런데 투표 결과는 백팔십일 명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오십팔 명은 도깨비가 투표했는가, 무슨 귀신이 투표했는가, 그건 정말로 뚜렷한 팩트입니다. 팩트. 부정선거는 팩트입니다. 두 번째로 이 사전투표, 이 사전선거 이거 참 골치 아픈 겁니다. 앞으로 선거법이 개정되면은 사전선거 이거를 없애야 될 줄로 압니다. 여러분, 파주, 파주시 진동면의 경우에 사전투표한 사람은 사십사 명이랬습니다. 진동면 경우에 사전투표는 사십사 명 했는데 표는 몇 표가 나왔느냐? 백십사 명 표가 나왔습니다. 그럼 칠십 명이 어디서 나타났습니까? 이거는 사실입니다. 사실. 그리고 파주시에 백 세 이상이 칠십 명 투표한 걸로 나오는데 여러분 백오십삼 세가 투표한 걸로 나왔습니다. 여러분 백구십칠 세가 투표한 걸로 나왔습니다. 희한한 일이지요. 백구십칠 세면은 천팔백이십삼 년에 태어난 사람이 투표한 것으로 그렇게 드러났습니다. 정말로 희한한 일 아닙니까? 이런 걸 우리가 제도적으로 완전히 바로, 바로 잡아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새로운 시대를 위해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일이 중국과의 관계입니다. 여러분, 지난번 삼월 일일 날 우리가 이 탄핵 반대 시위를 하는데 한쪽 모퉁이에는 반대 지지 시위를 했습니다. 내가 지나치면서 들어가 보니까 절반은 중국서 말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옆에 가서 니하오 그랬더니 비실비실 피해버리더라고요.
중국이 한국에 왜 그래 관심이 많습니까? 중국은요, 한국을 자기들의 무슨 위성 국가처럼 만들려는 아주 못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진핑이 미국 가가지고 미국 대통령을 만나서 하는 말이 코리아는 옛날부터 자기들의 속국이었다. 그러니까 미국이 손대지 마라. 그런 식으로 말했습니다. 여러분, 좀 나쁜 말로 하자면 뒤질라고 작정한 소리지요. 어떻게, 어떻게 코리아가 중국의 속국이겠습니까? 여러분, 서대문에 독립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독립문이 일본에 대한 독립으로 세운 게 아닙니다. 중국에 대해서 독립문으로 세워진 겁니다. 나는 북한에 여러 번 갔었습니다. 여러분, 북한의 육군사관학교 격인 장교 훈련하는 학교 뭐라고 써놨느냐 하면은 북한 얘기입니다. 일본은 백년 숙적, 중국은 천년 숙적, 그렇게 써놨습니다. 북한 사람들도 일본은 백년 원수고 중국은 천년 원수라 그랬는데 이상하게 우리나라 정치가들 중에 더불어민주당 사람들 중에 중국을 그렇게 떠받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중국에 가가지고 베이징 대학에서 강연하면서 중국과 한국은 공동 운명체입니다. 그런 골빠진 소리를 했습니다. 여러분, 중국이 망하면 우리가 같이 망하고 중국이 흥하면 우리가 같이 흥한다. 이게 공동 운명체 아닙니까? 그러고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시진핑한테 그랬습니다. 우리가 중국의 일대일로 정책에 동참하겠다. 그런 허튼 소리를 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국회당에 모이면은 국회의사당이 골빈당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참 이상합니다. 중국 공산당 창립된 것이 천구백이십일 년입니다. 백 주년 되는 게 이천이십일 년에 백 주년 기념대회를 했는데 전 세계 공산당이 전부 깃발을 꼽아놨는데 그 중간에 더불어민주당 깃발이 그 있었습니다. 참 이상하지요? 여러분 그것 알고 계십니까? 중국 공산당 백 주년 창립 기념대회에 더불어민주당 당기가 꼽혀 있다는 거 나는 이해가 안 가요. 왜 그런 짓을 하는가? 이런 거 여러, 여러분 바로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정말로 중국에 대해서 얼마나 지난 세월에 어려움을 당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런 판에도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국회의장 이원식 대통령, 이원식, 우원식입니까? 이원식입니까? 그 사람이 이 난장판에 부-, 중국 가가지고 시진핑 만나고 왔습니다. 뭐 하려고 만난지 나 참 궁금해요. 여러분, 이 이재명 우리 당 대표가 중, 주한미 대사 밑에 고개 숙여가지고 쎄쎄 쎄쎄한 거 여러분 사진으로 보셨지요? 아, 참 그 사람 조금 지능이 모자리는지 돌아버렸는지. 여러분, 우리 성경적으로 말하면은 신약 구약이 안 들으면 쥐약이나 농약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좋은 나라 만들기 위해서 정말 지금 좋은 현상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가르치지도 않았는데 이공삼공 세대들이 자기 자발적으로 나와가지고 탄핵, 탄핵 취소, 탄핵 반대 외치는 것이 눈, 눈물이 나도록 고마운 겁니다. 내가 지난번에 한남동 대통령 관저 앞에 가서 청년 대, 대학생이 그 추운데 떨면서 자리를 지키길래 자네는 이 추운데 어째서 나와서 이렇게 있는가 그랬더니 뭐라고 하는고 하니, 예, 어르신네, 나는 윤석열 대통령 때문에 나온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럼 어째서 나왔건데 그랬더니 자유민주주의 지키려고 나왔습니다. 그러고 하는 말이 그 대학생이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중국식 사회주의 할 수 없지 않습니까? 북한식 공산주의 할 수 없지 않습니까? 자유민주주의가 이어가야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얼마나 고마운지, 내가 나이 든 사람이 뭘 좀 도와주면 좋겠냐 그랬더니 따끈따끈한 우동국물, 저, 그 우동국물 생각나네요. 그거 뭡니까? 그 고기를 부셨는 그 뭐라 그러지요? 오뎅국물 기억남, 생각납니다. 그래서 내가 얼른 밖에 나와서 이천 명분 오뎅국물 해다가 내가 보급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청년들이 얼마나 고맙습니까? 그 이공삼공 세대들이 그런 생각을 한다는 것이 우리나라가 미래가 있고 희망이 있는 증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끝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정말 하나님이 복주시는, 하나님이 복주시는 나라인 것이 이번 계엄령 사태 이후로 한국 교회가 깨어난 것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한국 교회가 그동안에 받은 복을 많은 복을 누리는데 교회 안에서 머물러 있었는데 이번에 나라의 위기를 느끼고 교인들이 깨닫고 이렇게 추운데도 나와서 여러분 예배드리고 태극기 흔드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나는 여러분이 이렇게 나와서 태극기 흔드는 거 보이 눈물이 날도록 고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나라, 우리, 우리 이 나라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특별히 개신교는 Protestant church입니다. 프로테스탄트가 뭡니까? 저항하는 겁니다. 어리석은 정치에 대해서, 삐뚤어진 정치에 대해서, 헛된 이데올로기 주체 사상에 대해서 우리는 목숨 걸고 저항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제이의 전쟁입니다. 전쟁은 목숨 걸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운동권 계열에는 두 계열이 있습니다. 엔엘 그룹이 있고 피디 계열이 있습니다. 엔엘 그룹은 National Liberation, 민족해방전선이라 그래서 주사파라 그럽니다. 우리나라 운동권 출신의 팔십 퍼센트가 엔엘 계열입니다. 주사파입니다. 여러분, 김일성 주체 사상이 민족의 희망이다, 이런 정신 빠진 소리 하는 사람들이 청와대도 들어가고 정, 정당에도 들어가고 나라의 언론계도 들어가고, 여러분 이번에 보셨지요? 여러분 놀랬습니다. 헌법재판, 헌법재판소 무슨, 무슨 선거위원회 무슨 재판부 뭐 곳곳에 그런 아, 불악치들이 진지를 틀고 있는 것이 나라가 얼마나 위험했습니까? 모르고 지나갔으면 우리가 그냥 앉아서 당하는 거이지요. 이럴 때 우리가 참 하나님이 보호하사 온 국민들이 계엄령을 통해서 깨닫고 이렇게 시위를 protest 저항하게 된 것이 정말 얼마나 감사합니까? 한국교, 한국교회는 이런 국민적 저항에 제이 육이오 전쟁에 우리가 앞장서서 나라를 구하는 우리가 전사들이 되어야 될 줄로 압니다. 여러분, 그 일이 교인들 중에 엉뚱한 소리 하는 사람 옆에서 뭐라 그러십시오. 정신 차리라고 뭐라 그러십시오. 여러분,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있습니다. 세상 풍족을 따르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 힘입어 변화되어서 세상을 변화시키라 했습니다. 여러분, 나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변화되어 변화시키자. 여러분, 다시 한번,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변화되어 변화시키자.
변화되어 변화시키자.
예, 우리 나라를 변화시키고 교회를 변화시키고 아시아를 변화시키는 선두에 서는 한국교회가 되어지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어가고 있는 줄로 압니다. 내가 독일에 끝으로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 내가 독일에 갔을 때 훔보르트 대학의 입구에 칼 막스의 유명한 말이 새겨 있었습니다. 지금까지의 철학은 세계를 해석만 했다. 그러나 지금부터의 철학은 세계를 변화시켜야 된다. 내 그 말을 읽고 감동을 받아서 속으로 생각하고 내가 설교할 때 그 말을 인용하곤 합니다. 지금까지의 교회는 성경을 해석만 하고 교회를 지키기만 했다. 그러나 지금부터의 교회는 나라를 변화시켜야 된다. 우리 통일 한국 시대에 이룰 때까지 우리 교회가 앞장서야 됩니다. 여러분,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통일 한국 시대에 평양에 가서 같이 예배 드립시다. 여러분, 가까운 시일에 백두산에 가서 여름 수양회 열, 열도록 합시다. 여러분, 여러분 옛날에 독일의 니체란 철학자가 유명한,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나를 죽이지 못하면 나는 더 강한 사람이 될 것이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을 죽이지 못하면 더 멋지고 더 강한 윤석열 대통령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패배시키지 못하면 더 강한 우리가 전광훈 목사가 되고 우리 세종로 광화문 세력이 되고 더 강하고 멋진 대한민국을 함께 이루어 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야.